지상권에 대해서 요약하는데요. 뭐 지상권은 뭐 다른 것은 요약할 게 없고요. 법정지상권에 대해서만 요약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뭐 제일 중요하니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시면은요. 어, 먼저 삼백육십오 조 일괄경매 청구권이라는 것이 있는데, 일괄경매 청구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없어야 돼. 그것을 나대지에 저당을 설정한다 이렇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저당권 설정자인 갑이요, 토지 위에 건물을 건축하죠. 그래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요. 동일했을 때 물론 토지만 경매할 수 있죠. 토지만 경매하면은 건물을 철거해야 돼요. 그런데 토지만 경매하지 않고 토지와 건물을 일괄해서 경매할 수 있죠. 이것이 일괄경매인데, 일괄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에 건물이 없고 저당권 설정하고 난 후에 건물을 건축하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하죠. 그러면 일괄해서 경매를 청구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경매대금은 토지에 대한 매각대금, 건물에 대한 매각대금 따로따로 나온다. 이때요, 토지에 대한 매각대금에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지만 건물에는 저당권이 설정된 적이 없죠. 따라서 건물에 대한 매각대금에서는 우선 변제를 받을 수가 없다. 자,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은요. 먼저 지상권이라는 것은 타인의 토지 위에 건물을 건축한다 이 말이죠. 건물을 소유한다는 말이고요. 법정이라고 하는 것은 등기를 하지 않는다. 알겠죠? 그래서 등기하지 않고 삼백육십육 조는요. 저당권은 물권이죠. 물권은 강행규정이죠. 강행규정은 뭐 할 수 없다? 포기할 수 없죠. 그래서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은 포기할 수 없고요. 이게 법정지상권은 차이가 뭐냐면 토지면 토지, 건물이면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 설정하기 전에 이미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나 건물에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하고 그 저당권에 의해서 경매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임의경매죠. 그래서 저당권에서 경매가 이루어지면 우리가 그래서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지죠. 그러면 건물의 철거를 막기 위해서 타인의 토지 위에 건물의 소유를 인정하는 것 법에 의해서 인정하죠. 우린 그것을 법정지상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법정지상권은 경락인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지상권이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법에 의해서. 그래서 법정지상권은 원칙적으로 지료를 지급할 의무가 있어 없어? 있다. 그것을 뭐라고 한다? 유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아시겠죠? 그 다음에요. 삼백오 조는요. 똑같아요. 법정지상권은 항상 토지 위에 건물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돼요. 그런데 삼백육십육 조는 토지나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죠. 그런데 삼백오 조 법정지상권은요. 건물의 전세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 위에 건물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토지의 소유자가 바뀌어야 돼. 그러면 건물의 소유자에게, 전세권 설정자 아니에요. 건물 소유자인 전세권 설정자에게 인정되는 것, 우린 것을 뭐란다? 법정지상권이다. 이렇게. 관습상은요. 관습상 법정지상권은 저당권이나 전세권 빼고 나머지, 저당권이나 전세권 빼고 나머지 매매나 증여나 강제 경매 등이 있기 전에 있기 전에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동일한데 매매로 인해서 또는 증여로 인해서 강제 경매로 인해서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달라지면 건물을 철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건물의 소유자에 대해서 인정되는 것, 우린 것을 뭐란다? 법정지상권. 이 법정지상권은 무슨 법정지상권이다? 관습상 법정지상권이고요. 관습상 법정지상권은 인정이 안 되는 것이 있어. 그게 바로 뭐다? 환지. 환지는 땅을 바꾸는 거죠. 여러분 공법에서 나오죠. 그 다음에 환매. 다시 팔고 다시 사오는 거죠. 환지나 환매의 경우는 관습상 법정지상권이 인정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다시 관습상 법정지상권은 매매나 증여나 교환 등이 있기 전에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동일했는데 매매 등으로 인해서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달라진다. 관습상 법정지상권. 관습상은 환지 환매가 안 된다. 알겠죠? 삼백오 조는 건물의 저당권을 설-, 전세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동일하다가 나중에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달라지죠. 그러면 건물의 소유자, 전세권 설정자에게 인정되는 것 삼백오 조 법정지상권. 삼백육십육 조는 토지나 건물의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있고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동일했는데 저당권에 의한 경매, 임의경매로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달라지면 건물을 철거하지 않기 위해서 건물의 소유자에게 인정되는 것, 그것을 삼백육십육 조 법정지상권. 일괄경매 청구권은 토지의 저당권을 설정할 당시 토지 위에 건물이 없다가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후 토지 위에 건물을 건축하고 토지와 건물의 소재가 동일하면 토지와 건물을 한꺼번에 경매를 청구한다. 우린 것을 뭐란다? 일괄경매 청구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에요. 무슨 알겠죠? 잠깐 쉬었다가 지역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